요즘 뉴스를 보면 부동산 상승세가 꺾였다, 하락기가 시작됐다 하는 기사가 연일 쏟아지고 있죠. 이런 뉴스를 보다 보면 앞으로 집값이 떨어지면 어쩌나 걱정되어 투자를 하기가 망설여집니다. 그런데 만일 투자를 하자마자 수익이 1억, 2억씩 확실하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런 투자가 있다면 누구나 하지 않겠냐고 하시겠죠? 네, 그러한 투자가 바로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투자입니다. 오늘은 입주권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투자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조합원 입주권이라 하면 관리처분 인가를 승인받은 이후의 단계를 의미합니다. 재개발의 단계를 간단히 보면 이렇죠. 관리처분 계획 인가라는 단계가 상당히 뒤쪽이죠. 그만큼 실제 입주할 수 있는 권리인 조합원 입주권을 얻기까지는 상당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하여 구청으로부터 인가를 받게 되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주택은 재개발 조합원 입주권으로 바뀌게 되고 초기 투자금과 투자 금액의 규모 등이 상당히 명확해지죠. 사실 관리처분 인가를 승인받으면 이주 및 철거 후에 공사가 진행되는 모습이 눈으로 보여지고 불확실성이 거의 사라진 상태이기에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비례율, 종전자산 평가액, 권리가액, 부담금, 조합원 분양가, 평상시 잘 못 들어본 용어들이 많이 등장하네요. 조합원 입주권은 일반적인 분양권과는 다른 생소한 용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정확히 이해하면 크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기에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광명 뉴타운 2구역에 현재 진행 중인 매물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위 구역은 관리처분 인가를 승인받고 이주 철거 후에 착공 단계를 거치는 중입니다. 조합원들은 사업시행 인가 승인 후에 분양을 신청하는데요. 이는 조합원들이 이 재개발 단지 진행 사업의 사업자들이기 때문에 일반 분양보다 우선하여 좋은 평형과 층수, 로얄동, 로얄층을 분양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는 것입니다. 위 매물의 현재 조합원은 84 타입을 분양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감정평가액이란 해당 건물과 토지에 대한 감정가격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이 거래가격은 현재 입주권에 대한 거래가격이고요. 실제 아파트 총 매입가격이 아닙니다. 쉽게 말해 청약 당첨 후에 분양권을 전매 시에 분양권에 프리미엄을 주고 매매하잖아요. 이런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 아파트 총 매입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입주권 거래가격 더하기 추가 분담금입니다. 분양권 매매가에 중도금과 잔금을 더한 개념과 비교하면 이해가 쉽죠. 즉, 추가 분담금은 아파트 매입 가격에서 입주권 매매가를 뺀 가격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위 매물은 아파트 매입 가격이 11억 2,500만 원이고 입주권 매매가는 8억 4,275만 원이니 추가 분담금은 2억 8,225만 원이 되겠네요. 즉, 지금 8억 4,275만 원을 주고 입주권을 구입한 후 아파트가 준공되면 추가로 2억 8,225만 원을 납부하여 총 11억 2,500만 원의 아파트를 매입한다는 의미입니다. 앞서서 입주권 투자는 투자와 동시에 수익이 발생하는 투자라고 말씀드렸었죠. 광명 2구역 주변의 신축 시세는 13억에서 14억 정도이니 2억에서 3억 정도의 안전마진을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만일 부동산 경기가 하락해서 2, 3억 정도 떨어진다 해도 손해가 없는 투자입니다. 이렇게 입주권 투자는 투자면에서 매우 안전한 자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재개발 물건을 철거하게 되면 이주를 해야 하는데 완공 시까지 어딘가 거주를 해야 하니 돈이 필요하겠죠. 혹은 세입자를 내보낼 때 보증금을 빼줘야 나가겠죠. 그래서 보통 조합에서 이주비 대출이라는 걸 해줍니다. 해당 지역이 투기 과열지역이면 감정가의 40%, 조정지역이면 50%, 비조정지역이면 60%를 해주고 무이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조합에 따라서는 시공사를 통해 추가로 감정가의 1, 20% 정도를 추가로 지원해 주기도 합니다. 이 대출금에 대한 이자는 일반적으로 조합이 부담하고 전체 사업비로 지출합니다. 조합에 따라서는 무이자 대출로 보증금이 모자른 경우 이주 속도를 높이기 위해 부족한 금액을 유이자로 빌려주기도 합니다. 이주비는 재개발 사업이 끝나고 아파트에 잔금을 납부하는 시점, 입주기간 내에 은행에 상환해야 합니다. 위 매물의 경우 감정가가 8,275만원이고 40% 이주비 대출을 해줘서 3,800만원을 받았네요. 기존 조합원이 받은 대출일 테니 그대로 승계받게 됩니다. 그리고 조합원 분양 시 계약금을 10% 납부하게 되는데요. 위 매물은 기존 조합원이 계약금 3,650만원을 납부했네요. 즉, 조합원 분양가는 3억 6,500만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물건을 매수하려면 기존 매도자에게 계약금을 돌려줘야겠죠. 그럼 현재 필요 자금은 입주권 매매가 8억 4,275만원에서 이주배출 3,800만원을 빼고 계약금 3,650만원을 더하면 최종 8억 4,125만원이 됩니다. 아파트 총 매매가가 11억 2,500만원이니 조합원 분양가 기준으로 프리미엄을 계산해보면 11억 2,500만원에서 3억 6,500만원을 빼면 7억 6천만원입니다. 그러고 보니 아까 처음에 감정가에 붙은 프리미엄이랑 같게 되네요. 정리하자면 감정평가액 더하기 프리미엄 더하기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 더하기 프리미엄이고, 감정평가액 더하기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라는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조합원들은 냉장고, TV, 세탁기, 건조기 등 다양한 혜택을 더 받게 되고 비례율이 잘 나오면 추가 부담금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 더 버는 셈입니다. 그리고 로얄층, 로얄동 선택하면 추가 후 더 올라갈 가치도 더 크겠죠. 부산의 재개발 진행구역인 양정 2구역의 조합원 혜택입니다. 조합마다 차이가 있으니 참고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재개발 조합원 입주권 거래 시 기본 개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현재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자금과 투자 시 얻게 되는 이익 계산 시에 꼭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숙지하시고 현장 임장 가시면 부동산 사장님과 대화도 더욱 수월할 거라 생각됩니다. 혹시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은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어려운 재건축과 재개발을 쉽게 이해하고 내 집 마련에 성공하는 그날까지 재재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